이거 진짜 억함.
아니, 검검이 곡곡이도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.
그니까. 아니, 일 부는 깨져 있고 일 부는 안 깨져 있어. 뭔가 이상해. 잠깐만, 이거 깨져 있는 애들이 그건데?
뭐?
원래 월드에서 있는 애들만 깨져 있는데 지금?
뭐가, 뭐가 있는 애들만?
원래 월드에서 깰 수 있는 도전과제만 다 깨져 있어 지금.
아, 그래?
아, 진짜 미치겠네. 뭐야 이거? 에?
왜?
야 이거 <laughs>
왜, 왜, 왜?
야 여기 사사한테 와봐. 사사한테.
사서 뭐 파는데?
공기.
어? 어떡하지, 우리?
괜찮아, 괜찮아. 오히려 유튜브가
나 이번 영상 썸네일이 생각이 났어.
뭔데?
지금까지 비에이씨에이피를 <laughs> 사랑해주셔서.
<laughs> 아, 진짜 그렇게 할까? 우리 여기서 끝할까?
그냥 여기서 끝내고 새 컨텐츠를 찾으러 가볼까?
<laughs> 그럴까? 야, 그러면
응.
우리 이 월드를 <laughs> 떠나보내주고 새로운 컨텐츠를 찾자.
일단 떠내, 떠나보내는 과정을 좀 담아볼까?
그럴까?
이거 약간 그거였는데. 우리 저 주민 교배기도 비방용으로 재밌는 거 많이 했는데, 아.
그러니까
자, 왕왕이까지 보고 가자. 우리 귀여운 왕왕이. 얘 찾는데도 오래 걸렸는데.
우리 뭐 근데 이거 말고 딱히 지옥이나 이런 데 한 게 없어서 <laughs> 둘러볼 게 없다. 피라미드는
피라미드까지만 보고 갈까?
그럴까? 어, 아이고.
더 깊은 곳으로도 안 깼네, 이 싸가지 없는. <laughs>
<laughs> 와, 네더탭이 해금되었대.
아, 몰라. 그냥 관전 써서 가자. 아, 난 모르겠다.
오, 하하, 당근이 복사가 된.
아니, 씨, 이게 뭐야. 안 되겠다, 야.
어?
너 왔어? 티피 타, 그냥.
어, 여기.
이건 뭐 알바 아니잖아, 이제. 이 치트를 쓰든 뭐든. 알바, 뭔 알바야, 이제. 아, 진짜. <laughs> 와봐. 아, 모르겠다, 나는.
어, 이거야, 뭐. 와, 다 깼다.
와, 다 깼다. 아, 나 안 해. <laughs>
그, 다음 컨텐츠.
뭐 해야 되지? 아, <laughs> 참. 아, 나 진짜. 잠시만. 마크를 끄고. 그럼 일단은 우리
음,
단편 컨텐츠들을 하면서 생각을 하자.
그래. 일단은 내가 생각해온 것 중에 가장 괜찮은 게 뭐냐면
뭐, 장기?
약간 장기.
어.
조합하면 랜덤 아이템이 나와.
아.
일단 랜덤 아이템부터 할까?
지금?
어.
지금 하자고요? 아, 일 분 야생 찍어야 돼, 일단.
아, 그래?
일단 이거 녹화 끌게, 그러면.
어.